안녕하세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신축한 성공을 이끄는 남자 정성호입니다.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의 힘이 됩니다. 저는 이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거든요. 여러분께 많은 제가 경험했던 것을 공유하고 싶으니까 구독을 자꾸 눌러주실수록 저는 힘을 받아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미국에 있을 때 그 리포터 중에 한국의 캐시 플로우가 정말 좋은 나라고 정말 어떻게 보면 망할 수 없는 나라다. 망한다면 미국에서도 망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식을 좀 사고 싶었어요. 현금도 없었는데 아버님이 주신 3천만 원하고 약간의 오파에서 돈 3천만 원에서 한 6천만 원 갖고 투자를 해서 약 2억 정도 돈을 버는 거거든요. 근데 왜 그랬냐면 그 당시에 투자했던 게 아남반도체를 했습니다. 그래도 다른 주식이 한 두 개 더 있는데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아남반도체는 어떤 것 때문에 투자했냐면 반도체 중에 그 당시에 그 BJ, 비메모리 쪽에 대한 그 기술력도 대단했고, 그 암코라고 해서 그 아남의 김 박사님이시죠. 그분이 미국에서는 다 아주 명성이 있었습니다. 이쪽 업계에서. 그래서 반도체가 오히려 더 경기가 IMF라는 그런 위기 있지만 전 세계 경제는 좀 더 일어나면 반도체 수요가 더 많을 것이다라는 리포트를 보고 했는데 잘 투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에서 된 건데요. 제가 그 사람을 많이 만났거든요. 미국에서도 많이 만나보고 사업하면서도 많이 만났는데, 제일 중요한 게 모든 지식은 사람에게 갖고 있습니다. 물론 뭐 신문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지식 경험을 얻는 것도 중요한데요. 정말 중요한 거는 사람을 만나서 대화하는 게 어쩌면 자기의 지식이나 자기의 경험 또는 세상을 보는 눈을 훨씬 더 많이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하라는 거는 제 선배가 사실 그 반도체 소재를 납품하던 형님이 있어요. 그 형님이 그러는 거예요. 본인이 그 소재를 납품하다 보니까 삼성도 좋고 아남도 좋은데 저는 왜 아남을 선택했냐면 아남이 상당히 저평가됐다고 평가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주식이 뭐 1,500원, 2,000원 기억이 나요. 그래서 상당히 저평가돼 있고 또 무겁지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빨리 주식이 오를 것이고 2배, 3배는 금방 오를 것이다. 그래서 그때는 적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에 대한 관심, 주식에 대한 관심은 그 선배님이 소재, 미국 기업을 다니면 한국에 있는 그 회사에서 일하거든요. 그 형님이 그 소재를 납품하면서 그 ball grade, BGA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납품하시는 회사에 다니시는 미국 기업에서 일하시는 선배님이 반도체 소재를 하다 보니 한국의 반도체의 성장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고 또 전 세계에 대한 그 반도체 수요에 대한 리포트를 본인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국 기업이나 다국적 기업들이 우리나라가 지금 선진화됐지만 그 당시에는 전 세계에 대한 리포트를 항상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갖고 있던 리포트는 상당히 구체적이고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 사람을 좀 많이 만나라. 그리고 대화를 하는 중에 그런 걸 캐치하는 거예요. 세상의 지식은 정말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그렇게 투자해서 좋은 현상을 냈고요. 또 반도체가 어떻게 흘러간다는 것도 알았고 반도체가 어느 쪽으로 가는 것도 좀 많이 느꼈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뭐 많이 아무래도 인공지능이나 기타 다른 쪽에 대해서 아니면 제약이나 이런 데서 잭팟을 터뜨렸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포 셀이라이 가서 엄청난 많은 회사들이 잘 되는 회사도 있고 뭐 아직 안 되는 회사도 있는데, 저희들은 아무래도 선진화되면 아무래도 지식을 파는 회사 아니면 지식과 관련돼 있는 쪽으로 부가 이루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 유발 하바라 <clears throat> 교수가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보면 정보를 가진 사람이 아니면 회사가 앞으로 세상을 이끌어가고 빅데이터가 돈의 원천이 될 겁니다. 그래서 큰 기업들 중에 데이터를 모은 회사 중에 우리 삼성도 들어가거든요. 핸드폰에 지금 하면 건강 체크부터 일상 모든 걸 체크합니다. 구글 어마어마하게 많은 데이터를, 애플 어마어마하게 많이 데이터를, 아마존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CU 구로 오닉스 편의점을 한 달 됐거든요. 여기서도 뭘 하냐면 빅데이터를 날려줍니다. 만약에 CU 회원이면 CU 지나가다가 CU가 있어요. 그러면 CU에서 행사 상품을 문자로 보내줘요.
그러면 이게 얼마나 무섭냐면 자기가 생각한 건 2,000원이에요. 그런데 할인해서 1,000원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충동 구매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미 일상화에서는 빅데이터를 모으는 회사는 어마어마한 돈을 또 부를 일으키고 있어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게 삼성바이오거든요. 삼성바이오는 삼성의 핸드폰에 관련돼 있는 웹만 깔아도 모든 데이터가 모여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한 데이터를 모으는 회사의 주식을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꼭 하고 싶은 게 이제 왜 제가 집을 여러 채 샀느냐, 이거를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처음에 사업해서 집은 주식으로 샀거든요. 지금 이제 아남반도체 팔아서. 그러고 난 다음에 1년도 안 돼서 제 선배가 구로에서 좀 사업을 했거든요. 구로구청에 옛날을 말하면 국민학교, 지금 말하면 초등학교 선배님이 계셨던 거예요. 주민등록번호를 보시고 너 어디야? 라는 식으로 질문을 하셨는데, 제 <laughs> 국민학교 선배님이, 마을에 사시는 선배님이 있었고, 그 선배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런데 <laughs> 학연, 지연 뭐 이런 것 때문에 혈연 이런 것 아주 안 좋다고 하는데, 선배님이 무슨 아이디어를 주냐면, 야, 구청에는 사업하는 사람에 대한 지원 혜택 자금이 있단다 그러는 거예요. 그런 거요? 그런 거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하니까, 야, 금리가, 그 당시에 금리는 최소 은행에서 잘 빌려도 8에서 10%였어요. 좀 더 넘을 수도 있었고, 2000년대니까요. 그런데 정부 자금, 특히 구청에서 중소기업 육성 자금 같으면 2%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2년 거치 3년 상한, 아니면 좀 더 길거나 뭐 1%짜리도 있고 이런데, 그러면서 야, 이거 회사가 너 좀 되고 있잖아. 그냥 좀 받아놔 그러시더라고요. 아, 제가 굳이 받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했더니, 아니면 집이라도 한 채 사놔 옆에. <laughs> 그래서 제가 그 돈을 받아서 일부 사업에 자금을 투자하고, 일부는 정말 남더라고요. 그래서 대출받고 그 돈 좀 모아서 현금화해서 집을 한 채 더 샀어요. 그래서 한 40평대 건영 아파트인데요. 여기 신도림에 있어요. 그걸 사서 했는데, 그 산 집이 2001년에 사서 2005년에 팔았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 당시 한 40평이 2억, 3억이 좀 안 됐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5억이 좀 더, 5억 정도에 팔았던 기억이 나고요. 그러면은 불과 4년도 안 돼서 세금을 다 떼도 1억 한 3, 4천 남는 구조였거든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주식으로 샀던 그 아파트는 한 1억 2천에 샀는데 한 3억 좀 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도 이제 2005년에 팔았어요. 집을 지금 있는 곳으로 사기 위해서 좀 더 넓은 집을 사기 위해서 뭐 그때 갖고 있던 집을 팔았거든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사업을 하면서 집은 꼭 있어야 돼서 샀는데 집을 깔고 앉아 있다 보니 뭐 잠자고 있으면서 돈이 붙은 거잖아요. 또 물가가 그만큼 오른 겁니다. 이게 도깨비 같은 얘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뭐 야 나도 대출 안 되는데 어떻게 사 하는데요. 그 해답은 지식산업센터에 있습니다. 제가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신축하면서 아파트 공장을 전에 처음에 시작한 아파트 공장을 많이 갖고 있었고 지식산업센터 10년 전에 바뀐 이름을 또 많이 갖고 있었어요. 사업이 힘들기 전까지는. 사업이 힘들거나 아니면 캐시가 필요할 때는 하나씩 팔았던 거죠. 그래서 부동산을 사는 거는 어쨌거나 남의 은행 돈을 빌릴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 자금 빌리든. 그러면 정책 자금을 쓰면 위험합니다. 정책 자금을 함부로 쓰면 지금은 검찰 고발까지 되니까 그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사업에서 해서 조금 남거나 조금 더 무리수에서 대출할 수 있다면 일부를 부동산에 투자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집을 그렇게 해서 지금 두 채, 앞으로도 이제 집을 더 몇 채 사서 팔았던 수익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사업을 하면 기회가 많아요. 왜? 항상 그 돈이 머물러 있는 건 아니잖아요. 돈은 강물과 같습니다. 흘러가야 됩니다. 고이면 썩어요. 그리고 일이 많아요. 뭐 빌려달라는 사람도 많고 아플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그 주식으로 이렇게 돈 번 얘기, 집을 산 얘기, 또 집을 제 선배님이 알려주셔서 정책자금으로 일부러 썼던 얘기, 그래서 수익도 이제 정확히 말씀드렸는데요. 이거 앞으로 구체적으로 좀 더 많은 케이스를 하는데 오늘의 테마는 뭐냐면 사람이 중요하다. 어떻게 사람 만날지 모른다. 제 선배 그 자리에 제가 갔다고 기다릴 수도 없었고 또 그 보직에 있을 수 있다는 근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정말 우연하게 제 선배를 만나서 집 한 채를 더 샀고 이익이 났어요. 또 주식도 제 선배를 통해서 그 말을, 그 형님이 리포트를 말하는 걸 그냥 지나가는 말로 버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거를 제 돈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사례가 수출하면서 너무 많아요. 또 이런 것도 있지만 이제 그 처음 CCTV를 시작했을 때 만난 중국인들이 많은 비즈니스를 저한테 엮어줘요. 부품을 뭘 사달라 뭐 달라는데 그건 다음 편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